건축 인테리어 분야에서 조경의 중요성이 부각되고 있는 요즘 인조암에 대한 수요도 그만큼 늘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국내에서 개발한 조각형 인조암은 기존의 패널형 공법 인조암에 비해 다양한 연출이 가능해 업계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김지은 기자가 신공법 인조암에 대해 자세히 보도합니다.
최근 대형 건설사들의 브랜드 아파트 경쟁이 심화되면서 단지 내 조경에 대한 관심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 안에서 인조암에 대한 관심도 커지고 있습니다. 국내에는 이미 미분양까지 해소한 전례가 있을 정도로 뛰어난 조경 효과를 검증받은 인조암이 있습니다. 이 인조암은 기존의 인공암 패널 공법과는 완전히 다른 한국 최초의 신기술 공법을 자랑합니다.
제가 소개할 인조암은 기존의 패널형 인조암 공법과는 좀 다르게 저희가 특허를 가지고 있는 인조암으로 디자이너의 의향을 충분히 따를 수 있도록 그렇게 설계된 인조암이고, 구조적으로도 철근이 중간에 위치할 수 있도록 된 특허이기 때문에 굉장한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신기술 특허 공법으로 제작된 일명 조각형 인조암은 40%의 비용 절감 효과와 50%의 공기 단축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새로운 건축 자재로 주목받고 있는 GFRC, 즉 내알칼리성 유리섬유로 보강한 시멘트를 건축 자재로 사용하는데 경량이면서 고강도이고 내색, 내식성이 우수합니다. 질감과 색채 연출이 다양해 작품의 모양과 색감을 자유자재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인공폭포와 결합하거나 인조암 틈에 실제 나무와 꽃 등을 식재할 수 있어 기존 패널형 인조암에 비해 뛰어난 조경 효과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조각형 인조암은 이미 그 시공 사례가 많습니다. 아파트 공원은 물론 테마파크, 워터파크, 동물원 등의 놀이시설, 호텔이나 골프장 등의 위락시설에도 설치되어 국내외 업계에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갈수록 녹지와 자연환경이 사라지면서 친환경 공간 창출에 대한 관심이 증가되고 있는 요즘, 이러한 흐름을 바탕으로 조각형 인조암은 앞으로 건설 토목 분야에서 친환경 건축 공법의 대안으로 확고하게 자리 잡을 것으로 보입니다. KRB 인테리어 뉴스 김지은입니다.